시흥시 배곧 신도시. 평소라면 사람들로 붐볐어야 할 이곳도 코로나19의 여파로 사람들 발길이 뚝 끊어졌습니다. 이곳 상점가의 한 노래 연습장. 오늘의 주인공은 이 노래방 사장님, 동가연 님인데요. 요즘은 노래방 곳곳을 소독하는 일로 영업 준비를 시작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네, 소독 잘 해야 돼요. 저도 요즘은 코로나 진짜 무서워요. 아, 미안해서 이거 이게 한국말 못해서 사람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요.
서툰 한국어지만 진심을 전하고자 용기를 내어준 동가연님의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4월 8일 부처님 오신 날이요. 신랑 건강 안 좋아서 신랑한테 야사 요립을 공양했어요.
3년 전부터 신장에 문제가 생겨 일주일에 3번 신장 투석을 받는 남편이 늘 걱정이었습니다.
마음이 아파, 도와주는 거 없어. 그 대시 아픈 것도 없어. 진짜 좀 그렇게 해요. 나도 신랑한테 얘기했어요. 나 이게 신랑 자기한테 했는 것도 없어. 나 이게 할 수 있는 거 다 해줄 거예요. 기도 년벌해도 신랑한테 다 이게 저기 하는 거고, 수술해도 신랑 같이 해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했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부처님오신날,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던 법회에서 약사유리 부처님 1년 공양 올렸습니다.
물론 남편의 건강을 바라며 남편의 이름으로 공양을 올렸습니다.
그날 신랑 같이 이거 핸드폰 보고 이게 가피 받았는 거 이게 아, 왜 나 왜 이렇게 더워요? 왜 이렇게 더워요?
갑자기?
예. 아, 더워서 옷이도 벗고 싶어, 뭐 창문도 열고 싶어 그렇게 했어요.
생방송을 시청하던 중 평소 더위를 잘 안 타는 남편이 갑자기 덥다며 옷을 벗었습니다.
가피 이렇게 내려왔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그게 옷이 다 이렇게 벗으면 어떻게 해요? 안 돼요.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그래 신랑 부처님 잘 안 믿어요. 안 믿어도 이게 아 그런구나 그래 그냥 제 말 들었어요.
건강가피 공동수행 첫째 날 함께 회향하겠습니다. 회향 후에 등공양 올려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함께 축원할 예정입니다.
전화 왔어요. 예약 전화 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장사도 안 되고 계속 저희 혼자 이거 가게 봤어요. 갑자기 자기 이게 아 예약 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했어요. 신랑 빨리 빨리 이렇게 그 옷이 입고 힘이 세. 빨리 혼자 이게 빨리 왔어요. 저희 천천히 이게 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거 장사 뭐 맨날 사람도 지금 미팅 안 와요. 17만, 20만, 30만, 만원, 30만 벌었는 거. 그날 진짜 이거 장사 잘 됐어요. 원래 평일에 다 이거 제가 혼자 했는 거. 그날 이게 두 명, 이게 우리 둘이 해서도 나 이게 한 반 바빴어요. 그 방이 없어서 방이 모자라서 이게 못 받았는 거 많아요. 그날 하루 한 129만 팔았는 것 같아요. 신랑 건강 안 좋았는 것도 신랑 그날 이게 힘이 얼마나 셌는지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새벽에 4시까지 해서 사실은 제가도 이게 신랑 그 건강 조금 많이 조금 그 걱정했어요. 그래 몸 괜찮아요? 이렇게 물어봐요. 어? 괜찮아? 뭐 하나도 안 힘들어. 이렇게 말했어요.
그날은 또 본인이 일찍 먼저 오셨잖아요.
예. 그 새벽에 4시까지 끝까지 이거 같이 이거 집에 갔어요. 다음날 그 계속 신랑 몸 계속 괜찮았어요.
괜찮대요?
예.
근데 그 공양은 이제 남편분 건강 때문에 올리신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런데 다른 것도 받으셨나요?
예? 아, 그래. 나도 신기해요. 아, 이게 건강 안 좋았는 거 공양해서, 야사불 공양해서, 장사도 이게 잘 돼요. 진짜 신기해요. 우리 어제도 이게 한 90만 팔았어. 사람들 이렇게 말해. 아, 진심을 공양해서 이거 부처님 다 알아. 그렇게 했어요.
报纸就帮我解决掉了，真的是得到了很大的帮助，非常不可思议。我们的祝福将会得到万倍。
김푸디 상사님 이거 법 알아는 거 진짜 너무 이게 얻는 것 같아요.